어떻게 해야 이 혼란을 빨리 완화할 것인가? 극복까지는 아니더라도 혼란을 줄일 것인가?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 두 분이 지금이라도 헌법재판소와 법원의 판단에 승복하겠다 발표하고 지지자들을 좀 설득해 주십시오. 그래야만 이 혼란이 조금이라도 줄어들 것 아닙니까? 그게 지도자의 도리입니다. 그런데 만약 지금처럼 지지자들 선동하고 헌재나 법원 같은 국가기관들 흔들어대고 이렇게 되면 국가위기는 끝도 없이 심화될 것 아닙니까? 그건 지도자가 할 짓이 아니지 않습니까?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은 헌재를 늦추려고 여러 방법을 쓰지요. 이재명 대표는 재판을 늦추려고 이렇게 하다가 고등법원 판결이 더 이상 늦어질 것 같지 않으니까 대법원은 오월까지 안 나올 거다 이러고 지금 자랑하고 있잖아요. 정말로 무죄라고 믿는다면 빨리 해달라 그래야죠. 피고인이 하기에 따라서 재판이 많이 단축되기도 하고 늘어나기도 해요. 송달 올 때 일부러 집 비우고 그러지 말고, 서류 낼 때 무슨 답변서 내는 건 한 이십 일 이렇게 걸리나요? 그것도 한 닷새 만에 내거나 뭔가 예측 가능성을 높여줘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해서 참 탈이에요.